자, 복소수 z와 그 켤레 복소수에 대하여 다음이 성립할 때 복소수 z를 구하시오. 자, 이런 문제들은 그냥 z를 a 플러스 bi 형태로 두고 문제 풀면 되죠. 그래서 이 플러스 i에다가 a 플러스 bi 빼기 삼의 a 마이너스 bi 또 i 곱해주고 하면은 육 아이 마이너스 십이 나온다는 거. 전개하면서 봅시다. 이에 이렇게 하면은 bi 제곱인데 마이너스 b, 그 다음에 ai 이비아이 플러스 a 플러스 이비아이 될 거고, 다음 마이너스 삼 아이 하면은 마이너스 삼 에이아이 플러스 삼 비아이 제곱인데 마이너스 삼 비가 되겠지. 그러면 이 에이 마이너스 사 비 플러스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이 비아이가 육 아이 마이너스 십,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이 비가 육이란 소리고, 그럼 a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삼, 그 다음에 요거랑 얘 같아야 되니까 a 마이너스 이 비는 마이너스 오, 빼버리면 b는 이, 그러면 a는 마이너스 일. 그래서 복소수를 구하랬으니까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 아이 해서 이 번이 답이 되겠죠.